사도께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는 그런 사역을 하시기를 소원했습니다. 하나님께 합당히 행한다는 표현이, 합당이라는 말이 딱 맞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적합하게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구약적 표현을 빌어본다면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지라, 이런 것과 유사 개념이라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맞추는데 누구에게 맞춰야 되느냐? 우리가 하나님께 맞추는 겁니다. 하나님을 우리에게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 우리는 영원하고 요동치 아니하시고 진리이신 하나님께 맞추는 것, 그것이 주님께 합당히 행하는 삶이라 할 것입니다. 어떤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라고 하셨습니까? 십이 절에 보면 너희를 부르신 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너희를 부르신 하나님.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를만 부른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다 부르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 합당히 행해야 하는데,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베드로 사도님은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에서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신 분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부르셨습니까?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사 절에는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그러니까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사람입니까? 복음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의 말씀을 깨닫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르셨다고 말씀합니다. 저희를 부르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이 십이 절 오늘 봉독한 본문 보면 자기 나라를 가지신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왕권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잠깐 없어지거나 쇠하는 세상 나라가 아니라 영원히 멸하지 아니하고 망하지 아니하고 쇠하지 아니하는 영광스러운 영원한 나라의 주인이신데, 그럼 그 나라가 어디에 있느냐? 그 나라는 두 가지 시제로 존재한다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현재적으로 지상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증거가 뭐냐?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증거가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현현이 귀신이 쫓겨나가는 증거로 볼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가 지상에 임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올라가셨을 때, 산에 올라가셨을 때 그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서 광채가 났는데, 그때 그것을 사도는 영광이 지상에 임한 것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그 영광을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육 절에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말한 것이 교묘한 이야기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그의 크신 친히 위엄을 친히 보았다고 말씀합니다. 이게 뭘 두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거룩한 산에서 기도하실 때 그리스도께서 이 옷이 아주 빨래하는 자가 쉬게 할 수 없을 만큼 옷이 휘어졌고 그 옷에서 광채가 나며 하늘에서 하늘이 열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내려왔는데 그 모습을 보고서 말하기를 그가 우리가 본 것은 그의 친히 큰 위엄이고 이것은 지극히 큰 영광 중에 있었던 사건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 육신을 입고 그 영광을 친히 목도했던 그들은 흡사 죽은 사람과 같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그 영광이 떠나간 후에도 그들이 정신없이 말했다고 성경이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거룩한 산에 있었던 영광의 임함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실제적으로 임하는 그런 모습이라 할 것인데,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성경에서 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그분의 영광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영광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는 것. 근데 오늘 표현은 이르게 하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영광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그날이 어떤 날이냐? 그날이 개인의 죽음을 통해서도 영광에 들어갑니다. 우리가 죽는 날이 그게 우리에게는 세상 사람들은 그걸 슬프고 또 안타까운 일로 말하지만, 근데 사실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겐 그날이 절망의 날이죠. 그러나 우리는 그날이 영광에 들어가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죽는 게 죽는 것이야말로 정말 그 아름다운 날이고 그 그날이 행복한 날이죠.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이게 견해들을 조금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죽지 않고 들어가는 방법은 그분께서 오시는 겁니다. 그분께서 오시는 날, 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데리러 오신다고, 오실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데살로니가 전서 보고 있는데 사 장 십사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 주님이 오실 때 주님의 호령, 천사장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림하셨던 사건이 출애굽기 십구 장에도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도 보면 거기서 그 뇌성이 나고 번개가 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크게 울리고 그리고 그때 시내산에 불 가운데 강림하셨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이때 강림하실 적에는 이 그때는 계명을 주려고 강림하셨지만 이때 강림하실 때, 앞으로 강림하실 그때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을 데리러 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오실 그때 죽은 자들이 먼저 살아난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부활이죠. 그 예수님을 믿고 죽은 자들, 영생을 얻은 자들은 그날에 생명의 부활을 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 그런 사람들은 그날에 심판의 부활을 하게 될 것인데, 그때 그분이 부활하실 우리를 영광의 몸을 입고 부활시킬 때 죽은 자들이 다 살아날 것입니다. 이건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건이죠. 근데 표현할 때 그 모습을 빌립보서 사 장 삼 장 이십일 절에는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 천한 몸, 죽을 몸, 이 병든 몸들이죠. 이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이, 이것은 그 어마어마한 사건이라고 할 것입니다. 육체의 짐을 내려놓고 영광의 몸을 입는 거니까 어, 어쩌면 예수님이 빛나고 흰 모습이었다고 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광채가 난 흰 모습으로 하되 변화되되 우리의 더럽고 추악한 그 모든 것은 사라지고 우리의 약함도 다 사라지고 우리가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는 이 놀라운 부활은 정말 그 이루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것이라 할 것입니다. 이거를 생각만 하면도 우리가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을 보면 로마서에서 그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그걸 바라고 즐거워하는 거야. 그게 오늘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그 요즘에 아파트 그런 거 청약을 하고 우리가 그, 그 집에 들어가잖아요. 근데 아파트 서로 청약을 하게 될 때 우리가 도면 보고 하잖아요. 경우에 따라서는 모델하우스 봅니다. 그러고 나서 그 돈을 지불하고 그리고 다 끝나게 되면 언제 입주하라고 그러면 우리가 진짜 그 집에 살, 들어가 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집의 설계도를 그, 그, 그 집에 그 우리가 보면 여기도 이제 뭐 그 보면 집에 불 켜는 것도 다 있고 샹데리아 켜는 것도 다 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천국의 그 모습을 성경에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 부분에 대해서 잘 표현을 해놨어요. 그 집이 남의 집이 아니라 그 집이 바로 내가 들어갈 집이고 여러분들이 들어갈 살 집입니다. 그래서 영광을 바라고 그걸 즐거워하는 것, 그러니까 집에서 누웠다 생각을 하는 거야. 아우, 내가 집이 이렇게 좀 낡고 그랬는데 이번에 이사 가면 내가 그 집에서 그 집을 누리고 살 거야. 어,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우리로 하여금 영광에 이르게 하실 그 하나님이 계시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살아야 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영광의 몸으로 변화된 뒤에는 어떻게 하느냐? 공중에서 우리를 끌어올려. 그러니까 우리가 올라가는 것 아닙니다. 성경에서 이게 하늘로 올라가신 분들이 여러 분이 나와요. 그 엘리 엘리야도 그러했고 또 예수님도 그 하늘로 올라가셨잖아요. 근데 그 성경을 보게 되면 다 수동태예요. 하늘로 올려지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예수님이 날갯짓해서 올라간 거 아니고 하늘로 올려지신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그때 공중에서 끌어올려, 이게 이게 공중에서 끌어올리는 것을 휴거라고 그럽니다. 휴거. 이게, 이게 그 참 그 제가 이 휴거가 성경을 찾아봐도 없고 사전을 찾아봐도 없고 그랬는데 어느 날 이게 보니까 한문이더라고요. 끌휴 당길 거. 이 한문 표현을 갖다 우리나라에만 휴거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하늘 공중에서 끌어올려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우리가 그 나라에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되면 그분께서, 주께서 우리를 영접해 주실 때 우리, 우리에게 잘했다고 말하실 겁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말 하나만 하더라도 세상의 모든 수고와 노고가 다 없어지는 거죠. 눈 녹듯 사라지고 우리는 그 말 한마디로 말미암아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장차 그 나라에 들어갈 저와 여러분들이 주께 합당히 행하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께 합당히 행하고자 새벽을 깨운 여러분들에게 영광스러운 소망이 장차 즐거움으로 나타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